사도 바울이 성도에게 하는 이 편지에는 사도 바울이 성도들에게 들려주는 가르침, 권면, 그리고 신앙의 원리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바울 서신이 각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진 것들이지만은, 그러나 그 안에는 신학적인 내용들, 그리고 또 논증까지도 들어있어서 이것을 그렇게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 수가 있고, 또 바울 서신이라고 하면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은 굉장히 좀 어렵다, 두렵다, 그런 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 서신들 가운데서 바울이 생각할 때에 우리 성도님들이 꼭 알고 지키고 행해야 될 것들은 어떤 것인지 거기에 대한 설명들을 해주는 것이 이 이번 사도 바울이 성도들에게 하는 편지입니다. 거기 내용들을 보면은 믿고 확신하는 일에 거하십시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십시오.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십시오. 이런 내용들이 나눠져 있습니다. 복음을 나눠주십시오. 전도하라는 말씀이죠. 또 사랑의 공동체를 세워가십시오. 이런 내용들도 들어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한테 사도 바울이 우리 신앙의 진수가 무엇인지, 그리고 신앙을 가진 이후에는 어떤 영역에 유념하면서 성장해 가야 되는지, 신앙생활 그리고 교회 생활은 어떻게 잘 할 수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했는데, 구원 이후에도 믿음이 강조되고 또 선행도 강조되는데, 이런 거는 바울 서신 전체에서 어떤 그 균형을 잡아야 되는가 하는 데 대해서 바울이 직접 설명을 자세하게 해주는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의 내용, 그리고 신앙의 원리, 신앙생활에 대한 권면을 어떻게 하면은 어렵지 않게 성도님들이 쉽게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도록 전달해 드릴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야 바울같이 살 수 없지, 그렇게 생각하는 성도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바울 서신 안에서 또 사도행전 안에서 바울을 도와서 일했던 무명의 평신도들, 무명의 영웅들의 얘기를 많이 적었어요. 예를 들면 아예 성경에 이름이 전혀 등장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사역하는데 결정적인 영향을 했던 평신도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름이 등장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선교하고 사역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분들의 이야기들을 짧게 짧게 적어갔습니다. 그리고 우리 평신도들께서 생각할 때, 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도 만일 사도행전이나 바울 서신이 적힌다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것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러나 이것도 하나님은 귀하게 보시고 바울도 귀하게 보는구나 하는 것을 알고 힘을 얻게 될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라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거는 뭐 어디 하나를 딱 지점을 두고 한다는 얘기보다도 우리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있고 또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있고 될 수 있는 대로 들은 바를 실천하고자 하는 그런 열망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리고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는 것은 지식의 영역을 넘어서서 사실상은 이 성품과 인격과 영성에 대한 얘기들을 바울이 많이 하고 계십니다. 아마 이 책을 읽으면 그 영역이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 많이 알게 되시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울은 신학자들이나 목사님들만 연구하는 영역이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사실상은 이 열린 마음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바울 서신들을 읽고 특별히 이번 이 바울로부터 성도에게 온 편지를 읽게 될 것 같으면은 많은 정보, 즉 인포메이션을 얻게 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변화, transformation을 갈망하면서 남은 생애 동안 신앙생활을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 하는 그런 소망과 아, 기도를 가지시고 바울로부터 나에게, 성도 나에게 온 편지를 아, 읽으시면 유익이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